얼씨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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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이게 누구냐? 얼씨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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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메, 어머,
아유, 아유,
봉사님, 봉사님, 봉사님,
에? 아니, 아니,
거 조심하세요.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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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조심하라니. 아, 걔 누구요?
아유, 봉사님 발밑이 바로 똥구덩이요.
똥구덩!
예, 거기 빠졌다가는 그냥 똥독이 올라서 3일을 못 남기고 꽥 황청객이 될게요.
어휴, 어, 황청객!
아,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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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큰일 날 뻔했네. 아이고, 그래, 고맙습니다. 자, 근데 웅덩이가 얼마나 크오?
엉덩이가 얼마나냐고요?
예.
어디 보자, 어디 보자, 어디 보자. 아유, 그러니까 그냥 넓이는 뺑덕어멍 엉덩짝만 하고 크기는 월매 저탱이만 합니다요.
어. 엉덩 아, 나 이거 넓이는 뺑덕어먹 엉덩짝만 하고 크기는 월매 저탱이만 하다.
응? 응?
아, <laughs> 아주 그냥 이만큼 해서 이만큼 이거만 그래. 어? 아, 그렇지, 그렇지. <laughs> 아이고, 알지, 잘 알아.
응?
내가 얼마나 큰지 나도 잘 알지.
아, 그래요.
그래, 어쨌든 너무, 아이고, 너무 멋있다.
봉사님!
아이고, 왜?
조심하세요.
아, 왜 또?
단번에 뛰어넘어야지 안 그랬다가는 그냥 똥또 골라 돼집니다요.
아이고, 알았어요, 알았어.
응.
그냥 내 참 살다 살다 별 개똥 같은 경우를 다 겪네.
어찌?
아이고, 너무
아이고, 아이고,
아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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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유.
이번엔 잘 넘어요.
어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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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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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살았다, 살았다. 아이고, 아이고, 무사히 건넜구만 그래.
아이고, 봉사님, 거참 대단하세요.
<laughs> 예, 예, 예? 아이고, 내가 운동 좀 했지. <laughs> 아, 그래.
운동?
뭐랄까, 거시기 뭐시기냐. 밤일을 좀 많이 했거든.
어머,
엎쳤다, 제쳤다.
어머!
부끄럽게 밤일을 하니. 지랄도 풍년이야 진짜.
아이. <laughs>
그러나 저러나 여기는 초행길이신 것 같은데 어디서 오셨수?
에. 아니 어디서긴 어디서, 우리 어머니 뱃속에서 왔지.
아이고 실없는 소리 그만하시고 사시는 데가 어디시냐고?
응. 아이고 오라, 내가 사는 곳이 어디냐고?
응.
그러니까 가만 보자. 아이고, 아이고. 내가 나는 저 고봉산 만경사 고무랑 절명 밑에서 산재 들재 길재 넓재 노잣돈 받아먹고 사는 비리봉사요.
어? 어디고? 어머 그러시구나 그러시구나. 아니 그런데 앞도 안 보이는 봉사께서 여기는 어떻게 오셨수?
어. 헤헤이, 어떻게 여긴 어떻게 어우, 다리가 내 다리인데 좀 잘 어후.
아니 다리가 네 다리라니.
아이고 이게 튼튼한 두 다리에다 지팡이 다리 하나, 가운데 거시기 다리 하나 도함 네 다리지.
어. 어머.
<laughs> 에? 에? <laughs> 아이고.
아, 가운데 다리네. 생긴 건 저렇게 쭈그렁 방탱이처럼 생겼어도 속이야 누가 알아.
<laughs> 아, 아이,
봉사님,
에? 아니 왜?
봉사님, 봉사님, 봉사님.
아니 왜 불러, 왜 불러요, 왜 불러? 어?
그게 아니라
어?
무슨 볼일로 오셨냐고.
어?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간지러, 아이고 간지러, 간지러, 아이고 간지러, 아이고,
아이고 깜짝이야.
이런, 아니 봉사를 돌려도 이무슨지 그래?
응?
아니 안 못 보는 봉사한테 볼 일이 어디 있겠소? 못 볼 일이지 양반아.
맞다 맞다 맞다.
아이 깜짝이야.
<laughs> 아이고 말씀도 참 재밌게 하셔. 봉사님 우리 이러지 말고 임금님 대포나 한잔하면서 노가리 깝시다.
아니 이 임금님 대포라니.
왕대포 한잔하자고요.
오라 오라 오라. 고향 막걸리.
그렇지.
아하하, 좋지 좋지. 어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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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죠?
봉사님 여기.
있죠?
응, 앉아요 앉아.
어디? 아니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여기. 옳지.
자, 자.
받으시오 따르시오
아!
이슬 한 잔을 받으시고
잘한다.
아자자.
됐어요, 됐어요.
아유, 아이고, 정말 술맛 좋다.
만나죠, 만나죠. <laughs> 봉사님, 봉사님, 이 술이요 보통 술이 아닙니다.
<laughs> 예. 아니, 보통 술이 아니면 곱빼기 술인가?
아이고, 그게 아니라 고사 지낼 조라술이에요.
어. 고사술이라고?
예예. 아유, 오늘 이 108만 이 고향 시민들 집집마다 그냥 다들 행복하게 하고 집집마다 그냥 다들 웃음꽃피라고 도깝대감 고사 지내는 날이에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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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하하! 독갑대감이 이게 고사를 지낸다?
그렇죠, 그렇죠.
아이, 잘 됐구만, 잘 됐어.
<laughs> 응?
잘 됐다. 술 한 잔만 더 두고 싶자.
술 한잔 여기, 여기.
자자,
어이구, 됐어. 쭉 들이키셔.
아이고, 아, 내가 자 술도 얻어먹고 했으니까 아, 술값을 해야지.
응.
어?
술값이라니요?
그러니까 내가 이래봬도 저기 영판 쪽집게 송곳방 장님인데, 어?
어? 어?
내가 경문의 도통에서 벼락신장 하각으로 귀신을 때려잡는 판수요.
어머머머머머머머머머머, 내가 대단한 양반을 몰라봤네. 아이고, 아이고, 그러면요, 봉사님, 그러면은요, 온 나라가 태평하게 하고 저기 농촌에는 풍년들게 하고 저기 어촌에는 그냥 만선들게 하고 회사는 널리 널리 평안하게 하고 여기 모이신 고향 시민들 맨날 맨날 웃게 웃게 행복하게 행복하게 빌어주세요.
아, 그렇지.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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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아이고, 알았습니다. 그래, 그래, 알았어, 알았어.
응, 응.
내가 그러니까 자, 관제구설 삼재팔난 관제구설. 아유, 나쁜 액살이나 우리가 싹 몰아내봅시다.
어지고, 어. 아유, 잠깐만요, 잠깐만요.
몰아내봅시다.
이거 잡아요.
대잡아요, 대잡아.
응.
대잡아, 대잡아, 대잡아.
아이고, 잡아보자. 얼씨구.
자, 갑니다.
어? 아이고.
이세동방겨들랑 이세나박에 드냐 삼세서박에 구등더 사세북방에 여강가.
어머머머. 어머머머머. 어머, 얘 왜 이래? 어? 어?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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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어머머머, 어머, 아이고,
아, 황제서 따라라 불예라 죽은 기야 너도 먹고 물러가고 칠팔 동동 죽은 게야 너도 먹고 물러가고 천하 주고 불무기 너도 먹고 물러가 총각 주고 목적이야 너도 먹고 물러가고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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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이래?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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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만히 있어, 가만히 있어라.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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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너도 먹고 나도 먹고 지도 먹고 살도 먹고 복도 먹고 대도 먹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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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도 먹고 나도 먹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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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물러가라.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욕 봤다, 욕 봤어, 욕 봤어.
아이고,
아이다, 갔다.
아우 배야. 아, 그만, 그만. 아, 배야. 아, 배야. 아, 배야. 우리 영감탱이가 그냥 귀신을 잡으랬더니 그날 날 잡았어. 아우 정말. 우리 영감탱이가 생긴 건 못같이 생겼어도 거시기 머시기는. 아고 배야, 아고 배야, 아고 배야. 아우 그놈의 이놈의 영감탱이는 어디 간 거야? 아 그래, 아 그래. 애를 잘 낳으려면 평소에도 그냥 운동을 잘해야지. 그래, 나온 김에 운동 좀 해야 되겠다. 아, 애기야, 너 잠깐 나와 있어라. 아, 아유, 춤을 춰야지. 음악 큐.
그럼 운동을 잘해야 돼. 애가 쑥 나와.
그러니까요, 음악 큐.
네가 내가 눈이 맞아 마음 맞아 서로 사랑했어. 우리 사랑 영원하리 서로 약속하고 약속했어. 친구에게 급히 연락 왔어. 네가 다른 여자와 있다고. 떨리는 마음으로 너의 전화번호 눌러봤어. 아무 말 말고 전화 받아. 내 번호 끄니 왜 안 받아. 전화도 울고 나도 울고 할 말 있으니 전화 받아.
처음엔 네가 나를 너무 졸라. 한번 만나달라 너무 졸라. 들키지는 않았지만 네가 너무 착해 보여 그냥 몇 번 만났어. 그러다가 이젠 내가 졸라. 매일같이 있고 싶다 졸라. 나는 이제 시작인데 너는 벌써 끝나 벌써 끝나버렸어.
아, 아, 배!
아무 말 말고 전화 받아. 번호 뜨니 왜 안 받아. 전화도 울고 나도 울고. 할 말 있으니 전화 받아.
아, 배! 아, 배! 영감!
어?
영감!
이거 무슨 소리야?
영감!
아이고, 이거, 임사.
영감 무슨 소리야?
어디, 어디, 어디?
여기, 여기, 여기!
어디, 어디, 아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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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아유, 아이고, 왜 그래 갑자기? 아니, 왜? 에?
에!
에?
애 나오려고 그래요!
애가 나온다고? 근데 아니, 근데 우리가 뭘 하긴 했어?
예전에 영감 내가 뭘 할까 했는데 어서 경 읽어요!
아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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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유,
경 읽어요! 아! 빨리 경 읽어!
아! 뚫어라 뚫어라 맥힌 구녕 뚫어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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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맥힌 구녕 뚫어라. 밀어내서 밀어내서 삼체달리 밀어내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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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삼체달리 밀어내서 어서 어서 나오너라 어서 어서 나오너라. 아들이건 따님이건 대가리 맞대미라.
아니 여보쇼, 낳긴 낳는데 이게 뭐유?
아니, 보면 모르. 박바가지지.
애는 어디 가고 바가지를 놨어 그래? 그러게 말이야. 번개불에 콩고 먹더니 피박을 맞았나?
그건 모르는 소리 하지 마슈. 아, 이 박이 도깝대감 가와지 박인데 이리 보면 큰 바가지고 저리 보면 은바가지인데 어쨌든 이 바가지를 이렇게 잡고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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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이치면 천재수 만재수 명가 복록이 들들들들들들 들어오는 바가지고
얼씨구!
그렇지.
이 바가지를 요렇게 잡고 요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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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치면 집안의 우한질병 악기잡신들이 달달달달달달 달아나는 그런 바가지요, 이 바가지가.
그렇지.
<laughs>
옳거니.
그렇지.
명박 목박 씨알박이로구만 그래.
그럼요.
봉사님과 뺑덕이가 하룻밤 한나절에 싱통방통 요상한 통을 박을 낳았으니 이내 가족의 경사났네.
얼씨가 얼씨가
경사났다.
좋다.
짜증은 매어서 무엇하나, 성화는 빠지어 무엇하나, 속상한 일도 하도 많으니 해평가다 불러보세.
자.
향기를 쫓아 날아들고 황금 같은 백거리는 어들 사이로 왕래한다.
자.
내가 한국중만 못하는 사군자 절개를 몰라주니 이보다 큰 서름 또 있을까. 얼씨구 저리시구 방아로 돌려라. 에요 에요라 방랑가로다. 첫머리다 15일 구머리 잡고 띵코뱅이 앵맥이 여기 좋다. 에너지야 에요 에요라 방랑가로다. 2월이라 한신날 종달 삼월이라 삼진날 제비 새끼령 마구니 바람 개비가 떴다 에라리야 에이요 에이여라 방랑마로다. 사월이라 초파일 간정하러 인고대 사면보살 장안성 아가리 원신이 어중에 중배출이 떴다. 에이요 에이여라 방랑마로다. 오월이라 나놀이 정백수양 구름다리 높아랗게 그네 작작도 한 여지까지 내는 모선의 두말기 우리 천구 차는 낙엽이 둥실 떴다. 에라리요 에이요 에이여라 방랑마로다.